다니엘 259 후엠아이 2023년 5월 7일. 어느 선교사님의 묵상 메시지가 생각났습니다. 내가 돈을 벌고 공부하는 이유, 이것은 이웃을 위하여 또 영혼 구원을 위하여 이 모든 것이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쓰여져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저의 모습을 뒤돌아볼 때 저는 물질과 시간을 너무 많이 무가치한 일로 낭비하고 살았음을 고백합니다. 또한 풍족하지 않지만 그냥 근근히 먹고 사는 저로서는 참으로 많은 생각을 하게 했습니다. 그러나 요즘 청지기 사역을 하다 보니 시간을 절약하게 되고 물질을 낭비하지 않게 되는 그런 삶으로 바뀌어져 가고 있음을 봅니다. 이 청지기 사역 24 루틴으로 정말로 제대로 된 삶, 하나님께로 방향을 트는 그런 건강한 삶을 살아내겠습니다. 주님, 쓸데없는 데에 시간과 물질을 허비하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